화제의 도의원 당선인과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상대 후보와 최다 득표율 차이로 당선된 서귀포시 안덕면의 하성용 당선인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만 사 년 전에 패배를 설욕하셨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최다 득표율 차로 당선된 그 원동력은 어디에 있을까요?
사 년 전 제가 당내 경선에서 패배한 이후 꾸준하게 준비해왔고 또 이번 선거에서는 현역 의원과 경선, 그다음 본선거까지 선거를 두 번 치렀습니다.
네.
어, 경선 준비 과정, 특히 경선 준비 과정이 지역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 소통 속에서 지역 주민들의 문제점과 예, 해결 방안을 제시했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저를 지지해 주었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네.
이런 계기를 통해서 안덕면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번 도의회가요, 전반적으로 젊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강점과 약점을 짚어주신다면요?
글쎄, 뭐 젊어졌다는 얘기들이 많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젊음의 변화는 제주도를 변화시키라는 의미라고 좀 받아들이고 있고요.
네.
젊은 세대들이 많이 들어옴으로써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깊이 있게 공부한 분위기가 이루어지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제주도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점으로 관련 부분들은 우리 제주도 젊은이들이지만 좀 보는 관점과 깊이가 조금 좀 떨어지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그렇지만 열정으로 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 대부분의 도의원들은요, 지역 민원에만 매달린다, 아니면 지역을 무시한다, 이런 평가, 비판을 피할 수가 없는데요. 어떤 의정 활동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역의 민원이 곧 제주도의 민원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그런 부분에서 지역의 민원을 하나하나 해결, 해결해 나감으로써 제주도의 민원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고 제주도의 갈등을 해결하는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공부하는 자세로 활동하고 지역과 제주도를 위해서 그다음 오영훈 도정과 함께 제주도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덕면에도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을 텐데요. 가장 시급한 현안은 어떤 거고 또 어떻게 해결해 나가실 계획이십니까?
어, 안덕면에는 다양한 현안들이 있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따지면 하수낭 문제, 그 다음에 사계 어촌 뉴딜 사업, 그 다음 곶자왈 구획, 그 구획 획정 문제, 그 다음에 어, 지금 광역 폐기물 소각장 유치와 관련돼 있는 갈등의 문제 등 다양한 해결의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있는데 이거 과정은 제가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한 단계고 어, 시작해 나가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에 대한 방안들은 좀 고민하고 있고 모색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하나하나 갈등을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속 가능한 발전 역시 아주 중요한데요. 안덕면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안덕면은 해안이 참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아, 산방산, 용머리 해안, 박수기정 등 다양한 해안 경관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경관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안 관광 활성화를 통해서 기업경제 활성화를 이루어내겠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곶자왈 국역 획제를 문제를 확정을 지면서 안덕 곶자왈의 아름다움을 저 멀리 알리고 지역의 가치를 상승시키는데 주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역 가치 상승과 또 갈등 해결을 꼽아주셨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하성용 더불어민주당 안덕면 도의원 당선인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